그녀가 오디션장을 찾은 건 모델이 되고 싶어서가 아니었다. 그저 그 사람 곁에 있고 싶었을 뿐이다. 그러나 문을 열자마자 그녀를 향한 시선은 얼음장처럼 차가웠다. 전에 말했죠. 사무실에 함부로 찾아오지 말라고요. 서우는 작게 웃으며 말했다. 여기서 모델 뽑는다면서요? 오디션 보러 왔어요. 말끝엔 조심스러움이 묻어 있었고 그 속엔 감춰진 진심 하나가 있었다. 그곳에는 석진이 있었다. 그녀는 단지 그의 곁에 머물고 싶었다. 그래서 용기를 냈고 그래서 문을 열었다. 하지만 그 마음을 받아야 할 사람은 서우를 내려다보며 쐐기를 박았다. 예원이었다. 석진의 동업자이자 서우를 싫어하는 눈빛의 주인. 예원은 그녀의 눈을 피하지 않았다. 오히려 더 깊이 날카롭게 쳐다보며 말했다. 내가 왜 여기로 왔는지 나 다 알아. 근데 미안. 내 회사는 그런 감정으로 오는 애 안 뽑아. 서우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말끝이 채 맺히기도 전에 예원의 말은 서우의 가슴을 찢어놓았다. 너 자체가 싫어. 너무너무 싫어. 그러니까 제발 꺼져. 꺼지라고. 정적이 흘렀고 서우는 굳은 채 서 있었다. 그녀는 그저 좋아했을 뿐인데 그 마음이 이렇게 무참히 짓밟힐 줄은 몰랐다. 누군가에겐 단순한 거절이지만 서우에겐 그것이 전부였다. 조용히 문을 닫고 나오는 서우의 발끝이 떨린다. 그녀는 울지 않았다. 단지 마음속 어딘가가 조용히 무너지고 있었다. 진심으로 다가가면 받아줄 줄 알았다. 하지만 세상은 진심에도 차가울 수 있다는 걸 그날 처음 알게 됐다. 구독과 좋아요는 작은 사랑의 실천입니다.